임산부와 산모를 위한 발 건강 양말 추천 영상을 소개합니다. 무압박으로 편안하고 가성비 좋은 꿀템 양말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엘리홈 무압박 양말 여섯 켤레, 발이 편안함을 책임져요. 놀라운 오십삼 퍼센트 할인으로 구천칠백 원에 득템하세요. 산모님들의 발을 위한 특별한 선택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조이멀티 데이지 자수 무압박 임부 양말 여덟 켤레 세트. 편안함과 사랑스러움을 동시에 부드러운 착용감으로 다리와 발을 포근하게 감싸주고 데이지 자수 디자인이 산뜻함을 더합니다. 부담없는 가격으로 행복한 발걸음을 만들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시너싹스 여성용 발목 무압박 양말 에잇 오십 퍼센트 놀라운 할인. 편안함과 건강을 생각한 특별한 양말을 지금 만나보세요. 혈액순환을 돕는 무압박 디자인으로 당뇨, 임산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위입니다. 산모와 여성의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SDG 무압박 양말 세트. 발목 조임 없이 부드럽게 감싸주고 산후조리원에서도 산뜻함을 유지해줘요. 지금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은 워더미 무압박 골지 양말 열 켤레 세트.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부드러운 착용감과 심플한 디자인으로 매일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세요.